안녕하십니까. 아스, 아스코나라 형제 간쏘가리입니다. 일명 에이티비 노가단이고요. 자, 이천십팔 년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을 맞이하여, 자, 오늘도 영월 쪽에서 일을 하다가 지금 퇴근했습니다. 일을 좀 일찍 끝나기에 저 쏘가리를 한번 잡으러 왔습니다. 첫 쏘가리 잡으러. 예. 근데 말이죠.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겠습니다, 여러분. 첫 수를 잡았습니다. 대물 쏘가리. 대물 쏘가리. 놀라지 마십시오. 이천십팔 년 첫 수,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, 정확히 오늘 대물 쏘가리를 잡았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공개하겠습니다. 대물 쏘가리.
빠밤 빠밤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. 형, 별풍선 망개다 이거.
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큰 대접의 대물 쏘가리. 예. 자, 이천십팔 년 오월 일일 첫 수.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더 큰 대물 사이즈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형, 여기서 이거 알죠? 일부.